바다가 웬 잡놈을 데려오셨구만. 너 여기 출신이냐?
여기가 아니고 대륙 출신이다.
이 술집은 스켈리게 전사를 위한 곳이다.
문제를 일으키고 싶진 않아.
하! 이 자식 봐라. 소리 좀 쳤다고 바로 꼬리를 내리네. 늑대 소리를 들은 개새끼 같구만.
배고파? 그럼 밖에서 꼬리 말고 얌전히 기다려. 우리가 먼저 먹고 남은 걸 던져줄 테니까.
여행자에게 쉼터를 내주지 않는 사람은 자신과 부족을 수치스럽게 만들 뿐이야. 애비가 가르쳐주지 않던가?
돼져서 무덤에 처박히기 싫으면 내 아버지 얘긴 꺼내지도 마, 요른드.
명심해 이방인. 여긴 케어트롤데가 아니고 우린 안크라이트가 아니야. 손님 따윈 환영하지 않아.
가끔 오는 여행자가 불편하진 않나.
멍청이는 불편하지. 출신은 상관없어.
리비아의 게롤트, 위쳐야.
시그발드의 아들 요른드야. 함께 마실 사람이 없으면 나와 벌꿀주 한 잔 걸치며 얘기나 하지.
이게 누구야?
왜 게롤트?
아까 그 성가신 놈들은 누구지?
고리와 크라키, 골칫덩어리네. 아비를 똑 닮았어. 레이프라고.
꽤 흥미로운 녀석들이군.
뭐 거짓말쟁이나 겁쟁이한테 관심이 많다면야 흥미로운 놈들이지.
소란을 피울 생각은 없었네. 대륙에서 온 손님은 별로 없겠군.
없지. 르다니아나 테메리아 놈들이 큰맘 먹고 스켈리게에 오면 보통 케어트롤대로 가니까. 거기 항구가 괜찮긴 하지. 상인도 많고 족장들도 대륙인들한테 잘 대해주니까.
네 공고를 봤어. 별 내용은 없던데 그 괴물에 대해 더 알려주겠나?
악령인 것 같아. 아니면 다른 끔찍한 존재겠지. 등대 근처 엘드베르크에서 나타나. 처음엔 별거 없었는데 어느 날 등대가 갑자기 꺼지더군. 등대 불 없이는 배가 안전하게 아린비에른으로 올 수 없으니 확인차 사람을 2명 보냈어.
근데 그 둘이 돌아오지 않은 거군.
그래, 돌아오지 않았어. 등대지기인 미크얄도 실종됐지.
그래서 사람을 모아 실종자들을 구조하러 갔는데 섬에 가까워질 때쯤 배의 방향을 틀었어. 해안가에 악령이 있는 걸 봤거든. 내가 겁쟁이로 보이겠지. 근데 조잡한 검 따위로는 악령을 상대할 수 없을 거란 직감이 들었거든. 그래서 마을에서 모은 돈을 걸고 공고를 올릴 수밖에 없었지. 우릴 도와주면 그 돈을 줄게.
요룬드, 네가 마음에 들지만 계산은 확실히 해야겠어. 그 정도로는 안 돼.
좋아, 그렇게 하자고. 거래 성립이군.
좋아, 한번 알아보지.
고마워, 게롤트. 넌 정말 좋은 녀석이야.
지랄 났네. 나도 이 개새끼들.
평범한 악령이야. 이건 죽여도 의미 없어. 등에 상처가 있군. 도망치고 있었어. 숨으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실패했고. 이봐, 아무도 없어.
여긴 어떻게 왔지?
어떻게 왔겠어? 여긴 섬이잖아. 네가 등대지기 미크얄인가? 아린비에른의 유룬드가 날 보냈어. 이 많은 악령이 다 어디서 온 거지? 이렇게 많은 악령은 지난번 베르겐 이후론.
나도 몰라. 갑자기 나왔다고. 느닷없이 불이 꺼지고 바람이 잠잠해지더니 그렇게 시작됐어. 난 집 밖으로 나와서 기름을 찾으러 갔는데 안개가 솟아오르는 걸 봤어. 그 다음에 악령이 나타났지. 날 향해 오더라니까. 그래서 재빨리 안으로 들어와서 문을 잠갔는데 누가 내 이름을 속삭이는 거 있지. 미크얄, 미크얄. 밖을 보니 악령이 있었어. 다른 놈들보다 훨씬 거대한 놈이었지. 그리고 냉기가 흘러나오더라고. 창문에 성에가 낄 정도였어.
그 거대한 악령 말인데 자세히 얘기해봐.
그놈은 다른 놈들보다 영리해 보였어. 마치 모든 걸 알고 있는 것처럼. 별로 도움이 되진 않지. 미안해. 딱 한 번밖에 못 봐서 바로 사라졌거든.
악령이 이유 없이 나타나진 않았을 거야. 뭔가에 이끌렸겠지. 아는 거 없나?
전혀 모르겠어. 여긴 아무것도 없어. 등대랑 내 오두막하고 바위뿐이야. 그 빌어먹을 익사체도 엘드베르크엔 뭣도 없다는 걸 안다고.
이상한 걸 주변을 둘러봐야겠어.
받아. 이 열쇠로 등대를 열 수 있어. 등대 안을 확인해야 하거나 혹시 뭔가로부터 도망쳐야 될 수도 있잖아.
편지군. 뜻밖인 걸. 등대에 이런 어두운 비밀이 있었다니. 결속의 상징이군. 뭔가 사악한 존재에 악의가 집중돼 있어. 저주로군. 저주가 악령을 여기 묶어둔 거야. 참회자인가? 아직 나타나지 않아서 망정이지. 이런 안개와 어둠 속에서는 놈을 죽일 수 없을 거야. 등대의 불을 다시 밝혀야 돼. 그럼 미크얄은 저주에 걸려 여기 묶여있는 걸지도 몰라. 등대.
너구나. 뭐 알아낸 거 있어?
이 섬에 참회자가 나타나고 있어. 범죄와 온갖 악행을 벌하는 망령이지. 배를 암초로 유인해 난파선을 약탈하는 악행 말이야. 편지를 찾았으니 발뺌하지 마.
어차피 배는 자주 침몰해. 그게 바다야, 자연의 섭리라고. 적어도 섬 근처에서 침몰하면 화물이라도 건질 수 있잖아.
그건 나중에 얘기하지. 지금은 네 도움이 필요해.
무슨 도움? 난 싸움 못해.
그건 딱 보면 알아. 하지만 저주가 너와 이곳을 올가매는데 그걸 풀 수 있는 건 너밖에 없거든. 다행히 네가 등대에 불을 지피게만 하면 되지. 섬이 어둠에 둘러싸여 있으면 참회자를 죽일 수 없어.
난 안 나갈 거야. 놈이 날 죽일 거야. 난 안다고. 혹시 네가...
내가 지켜줄 테니 핑계대지 마. 기름을 챙겨서 출발하지. 내가 마음을 바꾸기 전에.
봐, 저기 그놈이야.
그래, 보여. 이제 입 닥치고 가서 불이나 붙여. 명심해. 네가 실패하면 참회자가 날 죽일 거야. 다음은 네 차례겠지. 서둘러. 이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제법이네. 버리군. 드디어. 이제 끝장내야겠어.
된 건가?
그래, 됐어. 하지만 섬이 안전해진 건 아니야. 네가 아직 여기 있으니까. 배를 암초로 유인하는 등대지기라니. 어이없군.
내가 잘못했어. 이제 깨달았어. 프레아님과 모든 신께 맹세코 다신 안 그럴게.
그냥은 못 넘어가. 얘기 끝난 대로 당장 짐 싸서 여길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말고, 알겠어?
근데 난... 그래, 알겠어.
왜 게롤트?
네가 말한 등대의 괴물을 죽였어. 참회자더군. 아주 위험하고 희귀한 악령이야.
그게 왜 엘드베르크에 나타났지? 지금껏 평화로운 섬이었는데 거긴 사이렌의 둥지조차 없어.
누가 거기서 범죄를 저질렀거든. 끔찍한 일을 벌였지. 결론부터 말하면 새 등대지기가 필요할 거야. 아무튼 신경 쓰지 마. 그보다 보상 얘기를 하지.
아, 그래. 자, 여기 있어. 정말 고생 많았군. 내가 한 잔 사지. 네 건강을 위하여.
이만.